자, 여러분, 우리가 이차 함수를 배웠었는데 그래프 개형하고 꼭지점 찾는 정도까지만 지금 정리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는 이차 함수의 x절편에 대해서 조금 집중을 해볼 계획입니다. 여러분, 필기노트에 이 부분이 적혀 있어야 돼요. 이차 함수와 이차 방정식의 관계입니다. 잠깐만요. 쌤이 내려야겠다. 방정식의 관계. 자, 여러분, y는 a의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내가 이차 함수를 세팅을 해놓으면, 자, 우리가 x절편을 구하고 싶어. 그럼 무슨 짓을 하죠? 보통 x절편을 구하고 싶다. 그럼 y에다가 영 값을 집어넣고 거기에 맞는 x가 얼마입니다. 이런 걸 찾잖아요. 그러면 얘가 바로 뭐다? x절편이야. 다시 얘기해서 y에다가 영을 집어넣어. 그치? y에다 영 집어넣으면 우리가 이쪽이 영이 될 거니까 영은 a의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입니다. 라고 해서 우리가 결국 뭐를 푸는 거다? 방정식을 풀게 돼. 그럼 방정식을 풀면은 x는 알파입니다. x는 베타입니다. 이렇게 보통 두 실근이 나오겠지? 그러면 얘네를 뭐라고 읽을 수 있다? 아, y는 a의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x절편이구나. 결국 우리가 방정식을 풀었던 거는 x절편을 찾는 과정을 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차 방정식을 푸는 건 이 차 함수의 x절편을 찾는 거고, 다시 얘기해서 우리가 이 차 함수의 근을 풀었어. 그러면 얘는 이 차 함수의 이 차 함수 x절편, x절편 이렇게 되겠지. 자, 우리가 또 뭐 하나를 보러 갑시다. 음흠. 자, y는 내가 x제곱에 마이너스 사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이런 미션을 받았어. 그럼 우리는 그래프를 그리죠. 당연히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사 일부러 만들고 마이너스 사 빼줄 거고 십이. 그럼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라고 해서 그래프가 여기를 이 마이너스 십이라고 그을 거예요. 그럼 음수니까 당연히 이렇게 x절편이 지나가겠지. 아, 그럼 이 x절편 두 개 궁금해. 그러면 우리는 x절편 두 개 궁금할 때는 여기 식에다가 y에다 영 대입하고 얘네를 인수분해를 하셨었겠죠? 맞나요? 쌤이 반대로 간 거 맞죠? 요렇게. 그럼 x는 얼마 얼마? x는 사 또는 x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두 개가 나와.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이고 여기는 사입니다. 그래서 중간점은 이입니다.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겠지. 자, 그래서 아, 우리가 근이라고 구하는 것들이 x절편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요 부분 꼼꼼히 정리하고 이해하실 수 있도록 복습하세요. 자, 사백구십오 번 넘어갈게요. 자, x축과 아, 그러면 여러분 우리 더 얘기할 게 있구나.
아, 그러면 실근이 두 개가 나와. 방정식에. 그치? 방정식에 실근이 두 개가 나와. 다시 얘기해서 우리가 판별식으로 풀었을 때 영보다 커. 그러면 아, 실근 두 개고 그럼 이건 함수로 해석하면 x절편이 몇 개다? 두 개야. 그치? 근데 방정식을 풀었었는데 이거 어떤 방정식이냐면 요렇게 생긴 이차 함수의 판별식, 방정식을 우리가 푸는 거야. 절편 구한다고. 그럼 d는 영이야. 그러면 우리는 실근 한 개고 이거 중근이고 완전제곱식입니다. 라고 우리가 배웠지. 그럼 다시 얘기해서 함수 자체가 이렇게 생겼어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x절편은 몇 개? 당연히 한 개. 그럼 x절편이 한 개가 나오려면 여러분 생각해봐. 얘가 요렇게 해서 어 접해야 되는구나. x축에. 이거를 아실 수가 있거든요. 요거 매우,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어, x축하고 접하는 상황. 접하지 않으면 두 개인 거야. 이런 상황들이겠지. 위쪽에. 이해가셨을까? 그리고 방정식에서 내가 판별식을 했는데 영보다 작아. 그럼 실근이 있다 없다? 실근이 없어. 허근만 있어. 근데 허근은 눈에 보이지 않아 절대. 그러면 아, 이차 함수가 x절편이 없구나. 위로 붕 떠 있거나 아래로 붕 떠 있는 케이스구나. 우리가 이렇게 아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차 함수의 개형이 x축하고 만나냐 안 만나냐 이런 거를 볼 때 뭘 본다? 판별식을 내가 보는 거고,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 여러분 두 실근을 가진다. 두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파악을 하셔야 되고요. 판별식이 영이면 접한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판별식이 영보다 작으면 붕 떠있다. 안 만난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럼 우리 다시 문제로 돌아가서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지 않아야 된대요. 그럼 다시 얘기해서 그래프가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돼 있는 상태를 찾는 거고, 우리는 판별식이라는 걸 이용해서 안 만나, 근이 없지? 그죠? 그럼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 돼. 허근 가집니다. 라고 해서 요 순서대로 들어가 주셔야 돼요. 위로 붕 떠있다 해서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라고 많이 쓰거든요. 그거 절대 안 돼. 자, 얘네를 볼 때, 아, 근이 없다. 이렇게 해서 판별식 영보다 작습니다. 쓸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얘부터 판별식 한번 써봅시다. 자, 일 번 판별식 b제곱 빼기 사에이씨, 어, 영보다 훨씬 크네. 그러면 아, x축과 어떻게 만난다? 두 점에서 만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야. 그러면 니은은, 기역은 우리가 찾던 거 아니고, 자, 얘 판별식 써보자. B제곱 빼기 사에이씨인데 a가 마이너스 일이었으니까 이렇게. 그럼 영보다 훨씬 크네? 그러면 얘도 지금 두 점에서 만나는 상황이겠다. 뒤집어져서. 그럼 얘도 탈락. 자, 그 다음에 얘는 보시면 판별식 쓰면 b제곱에 빼기 사에이씨라 해서 영보다 작아. 아, 그럼 얘는 위로 붕 떠있는 그래프겠구나. 그래서 디귿 요렇게. 자, 얘도 b제곱 마이너스 사에 에이씨 이렇게 들어가니까 음수 마이너스 십이. 아, 영보다 작습니다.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얘도 아래로 돼 있지만 이렇게 떠 있는 그래프가 나오겠구나 해서 답은 디귿하고 리을 체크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판별식하고 이 연결고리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모양. 판별식이 영이면 접하고 판별식이 영보다 작으면 아, x절편이 없으니까 떠 있는 거구나. 자, 그 다음에 이차함수가 딱 여러분 그래프를 보실 때 일단 아래로 볼록하다는 거 생각해 주셔야 되고 우리가 중요한 거는 축이라는 거 먼저 생각해 주셔야 되고. 근데 여기서는 여러분 축이 어떻게 돼? 축 방정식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요걸로 쓰기로 했거든. 그럼 a가 지금 이니까 사분의 이게 지금 b니까 마이너스 p가 축입니다 해서 x는 마이너스 사분의 p입니다. 이런 식으로 필요하지 않더라도 나타내는 연습을 한동안 좀 해볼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 여기 추가로 얘가 일 콤마 이를 지나고 x축에 접한대요. 그럼 여러분 x축에 이렇게 지금 접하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얘가 일 콤마 이라고 해서 지나갑니다. 그럼 여러분 일 콤마 이를 지나간다고 했으니 일단 대입을 한번 해보겠죠. 그러면 이가 y값에 들어가고 일이 x값에 들어가니 내가 요렇게 지금 쓸 수 있고요. p 더하기 q가 일단 영입니다. 요거는 확인할 수 있어. 근데 여러분 접한다라고 했지. 그럼 x절편이 몇 개 나와? 한 개 나오는 거고, 그럼 다시 얘기해서 영은 이엑스제곱 플러스 피엑스 플러스 q, y에다 영 집어넣었을 때 얘가 근 한 개 갖는 거고 중근 갖는 상황인 거죠. 그럼 판별식이 뭐다? 영입니다 라고 해서 풀 거야. 다시 얘기해서 이렇게 접하는 상황은 판별식이 영이야. 그럼 판별식 쓰면 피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얘가 영입니다. 그러면 피제곱 마이너스 팔큐가 영입니다고요. 지금 보시면 q라는 애가 마이너스 p입니다 라고 우리가 이쪽에서 구해놨죠. 그러면 피제곱 플러스 팔큐, 팔피 얘가 영입니다. p는 마이너스 팔 또는 p는 영입니다. 근데 p는 영이면 안 된다라고 문제에서 줬으니까 아, p가 마이너스 팔이구나. 그럼 q는 얼마? 부호 반대여야 되니까 팔. 그러면 두 개 곱해서 얼마? 마이너스 육십사. 그래서 삼 번입니다 라고 체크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오백이 번 갈게요. 자, 여러분 실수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x축에 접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x축에 접하는 상황은 지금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 거고 판별식이 영인 거고 항상 중근을 가지는 상태여야 됩니다. 인 거거든요. 그럼 여러분 앞쪽 문제에서 이게 있었어. k 값에 관계없이 중근을 가집니다. 요거 항상 쌤이 어떻게 처리하랬다? 중근을 먼저 처리하고 d는 영입니다를 먼저 처리하고 그 다음에 k에 대해서 뭐라 그랬어요? 마찬가지입니다. x축에 접한다. 판별식이 영이다. 아, 중근 가진다. 판별식이 영인 거 먼저 처리해야지 인, 입니다. 여러분 판별식부터 들어갈게요. 자, 얘네 지금 식에서 판별식에서 d는 마이너스 이에 a 플러스 k 이렇게 들어갈 거고 이거 제곱에 빼기 사에 a c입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가지고 들어갈 거야.
자, 그러면 사의 a 플러스 k의 완전제곱 마이너스 사의 k제곱 플러스 이케이 플러스 b는 영. 그러면 사의 k제곱 플러스 팔 에이케이 플러스 사 에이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제곱 마이너스 팔 케이 마이너스 사 비는 영. 그러면 없어질 거고요. 얘가 팔 에이 마이너스 팔의 k 플러스 사 에이제곱 마이너스 사 비는 영입니다. 얘가 k에 관계없이 성립한다 그랬으니까 내가 k로 정리를 해준 거겠죠? K 항등식이라서. 그러면 얘가 영이고 얘가 영이어야겠네? A는 일이고, 그죠? B도 일입니다. 이렇게 나오시겠네요. A가 일이니까 사 빼기 사 비가 영. 그죠? 그래서 A 일이고 B 일이라서 두 개 더하면 이입니다. 이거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자, x제곱 ax 플러스 a는 이 그래프가 x축과 두 점에서 만난대요. 그럼 그림부터 그려봅시다. 자, 요렇게 만나거든? 근데 그 두 점 사이 거리가 얼마래? 오래. 그러면 여러분 이게 뭔 소리냐면 알파랑 베타라는 두 실근이 분명히 있었을 거야. 근데 지금 베타에서 알파를 뺐더니 얘가 거리가 얼마다? 오입니다를 준 거거든. 근데 그림에서 우리가 이렇게 만든 건 베타가 알파보다 큽니다라고 가정하고 들어간 거죠. 그래서 베타 빼기 알파가 오입니다 라고 우리가 절대값 안 씌우고 표시해줘도 돼요. 이렇게 그냥 표시 정해놓고 나면, 그러면 우리가 요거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베타 알파를 지금 써야 되는 상황이라는 판단이 드니까 여러분 이 두 실근을 근과 계수의 관계를 활용을 할 겁니다. 자, 다시 이차 함수에 내가 영을 집어넣으면 y에다가 이게 뭘 찾겠다? x축 절편을 찾겠다는 거예요. 근데 그 절편이 알파랑 베타였죠. 그럼 알파랑 베타가 두 근이었으니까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a, 두 개 곱하면 a입니다. 요게 나왔어야 돼. 그럼 여러분 얘를 이용해서 얘 표현 가능하죠. 알파 더하기 베타 전체의 제곱 빼기 사 알파 베타. 이게 바로 뭐다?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전체 제곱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얘가 오였으니까 제곱하면 이십오겠네? 다시 얘기해서 알파 더하기 베타 전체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가 이십오입니다. 그러면 얘가 지금 마이너스 a 제곱 빼기 사의 a, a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이십오가 영입니다. 이렇게 나오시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것 같죠? 그럼 a 실제로 구해볼까요? 자, a는 이 에이분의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의 b 제곱 빼기 사 에이씨.
이렇게. 그러면 얘네 두 개가 어쨌든 나올 건데 예쁘진 않지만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 어쨌든 A 값이 두 개가 있을 거야. 에이원하고 에이투랑. 근데 우리는 두 근의 합만 구하면 되죠. 그러면 여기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 써서 얼마? 사입니다. 두 근의 곱을 구하라면 얼마? 일분의 마이너스 이십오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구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찾는 건 뭐냐면 요게 사입니다. 이거를 찾으셔야 돼. 그래서 두 실수 A의 모든 값의 합은 사입니다. 자, 오백십삼 번 문제 갈게요. 이차 함수 그래프가 마이너스 여기를 지금 지나간대요. 그럼 여러분 마이너스 이, 영을 지나가니까 대입하면 성립해야겠죠? 그래프에. 그래프식은 여기 있습니다. 그죠? 그럼 대입 한번 해봅시다. 영이고 삼 곱하기 사에 플러스 십이 플러스 a. a는 삼, 사, 이십사는 영입니다. a는 얼마? 마이너스 이십사. 그래서 마이너스 이십사를 찾았어. 그럼 y는 삼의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이십사고 얘 삼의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얘 삼 꺼냈으니까 팔 이렇게 지금 생긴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내가 지금 뭐 찾고 싶냐면 요 다른 x절편 찾고 싶은 거야. 그치? x절편 찾고 싶으면 뭐 한다? y에다가 영 집어넣는다. 그러면 삼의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팔이 영이고요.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팔은 영. x 마이너스 사, x 플러스 이. 그럼 x는 사이거나 마이너스 이입니다죠. 다시 얘기해서 x절편이 사이거나 마이너스 이여야 됩니다. 그러면 b의 좌표도 얼마? 사입니다라고 우리가 금방 찾아내신 거겠네요. 자, 그러면 a 구한 거랑 더해봅시다. a는 아까 얼마였냐면 마이너스 이십사고요. 아까 b라는 건 사입니다 라고 찾아냈어요. 그럼 마이너스 이십사 b 더하기 사 해서 얼마? 마이너스 이십. 마지막 문제입니다. 와, 신나라. 그치? 이차함수 그래프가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 그럼 여러분 가능성이 그냥 크게 두 가지야. 아, 이렇게 해서 요렇게 요렇게 만나거나 아니면은 음수 계수를 가져서 뒤집어져서 이렇게 이렇게 만나거나. 그럼 어찌됐든 간에 우리는 알죠. 알파 베타가 이차함수를 방정식으로 만들었을 때 근이니까 아, 계수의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로 인수분해가 됐겠구나. <clears throat> 이걸 아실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뭘 했냐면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얼마? 이십이래. 자, 그럼 여러분 이게 에프엑스니까 우리 그때 배운 거예요. f에 이 엑스 마이너스 오 집어넣어봐라 라고 했어. 그럼 여러분 a에 이 엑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될 거고요. 이 엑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들어가실 거예요. 얘가 영이고 얘가 즉, 는 영이라는 애를 구해야 됐으니까 얘가 영이고 얘가 영인 근 찾으면 되겠죠? X는 그러면 오 플러스 알파를 반으로 나누고 또 x는 오 플러스 베타를 반으로 나누고 얘네 두 개를 더해야 됩니다. 그럼 이분의 오 플러스 알파 더하기 이분의 오 플러스 베타, 얘네 얼마니? 라고 묻는 게 이번 문제예요. 그럼 이분의 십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 근데 알파 더하기 베타 문제에서 얼마라고 줬죠? 이십이라고 줬죠? 그럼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분의 삼십. 우리가 찾는 건 얼마? 십오입니다. 라고 정리해 주시면 돼요. 천천히 풀어보시고요. 질문할 거리 정리해 오셔서 우리 이차함수 마무리 잘 합시다.